손흥민 황희찬 피엘 스물두 골 폭발에도 아시안컵 우승은 일. 옵타 한국 우승 가능성 이 위 점쳐 별표 별표. 손흥민, 토트넘, 과 황희찬, 울버햄튼, 이 프리미어리그에서 스물두 골을 터뜨리며 화려한 활약을 펼쳤지만 아시안컵에서의 우승은 여전히 한국이 아닌 일본이 주목받고 있다. 이천이십삼 아시아축구연맹 에이에프씨 아시안컵이 카타르에서 시작되었고 일본의 우승 확률이 가장 높다는 통계가 발표되었다. 아시안컵 개막 첫날인 십삼 일, 카타르는 레바논과의 에이조 일 차전에서 삼에서 영으로 승리를 거두었다. 공격수 하산 아피프가 두 골을 넣어 팀의 화려한 출발을 알렸다. 이천십구 년 아시안컵에서 우승한 카타르는 팔 강에서 한국을 일에서 영으로 이기고 사 강에서 유에이이를 사에서 영으로 제압하며 엄청난 경기력을 보여주었다. 결승에서는 일본을 삼에서 일로 이기며 아시아 최고팀으로 등극했다. 현재까지 육십사 년 만에 도전하는 일본은 슈퍼컴퓨터의 전망에서 아시안컵 우승 확률이 이십사 점 육 퍼센트로 가장 높다고 밝혀졌다. 한편 한국은 십사 점 삼 퍼센트의 확률로 이 위를 기록하며 일본에게 십 퍼센트 이상의 격차를 보이고 있다. 이란, 호주, 사우디아라비아 등이 이어지는데 특히 한국은 옵타에 따르면 준결승 진출 확률이 삼십구 점 구 퍼센트로 높게 평가되고 있다. 옵타는 일본은 월드컵 예선에서 어려운 조에서 일 위를 차지하며 인상적인 경기력을 보였다 고 설명했다. 이어 일본은 아시안컵에서 아홉 차례 출전 중 오 회 결승에 진출하는 놀라운 기록을 갖고 있으며 피파 랭킹 십칠 위로 에이에프씨에서 최고 국가 중 하나라고 덧붙였다. 손흥민은 현재 프리미어리그 득점 랭킹 삼 위에 올라있는 대표팀의 캡틴으로 활약하고 있으며 십오 일에는 바레인과 그 이후에는 요르단, 말레이시아와 차례로 경기를 치를 예정이다. 손흥민이 이끄는 한국 대표팀은 최고의 전력을 보유하고 있지만 아직도 아시안컵에서 일본에 미치지 못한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다. 옵타는 한국은 마지막 우승 이후 네 차례 결승에 진출했지만 최근에는 이천십오 년 호주 대회에서 연장 끝에 호주에 패했다 며 인상적인 라인업으로 한국은 지금이 그들이 우승할 시기라고 느낄 수 있다 고 평가했다. 한편 옵타는 한국이 이조 일 위에 오를 확률을 육십칠 점 삼 퍼센트, 십육 강 진출 확률을 육십이 점 이 퍼센트로 평가하며 이번 대회에서의 성과에 기대를 걸고 있다. 이번 아시안컵은 손흥민과 함께 세계적인 선수들이 뛰는 가운데 일본이 우승의 최다 후보로 꼽히고 있어 축구 팬들은 어떤 결과가 나올지 기대와 관심을 갖고 있다.